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저희 집 양파를 심었습니다. 이게 봄에 심은 양파인데 저도 농사를 좀 오랫동안 졌지만 봄에도 양파 심으면서 조금 드물게 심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양파, 봄 양파 치고는 너무 잘 돼가지고 다시 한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지금 아직도 싹이 이제 봄에 심은 거라 이제 아직도 새파랗고 그래서 그냥 앞으로도 제가 볼 때는 한 최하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는 더 있어도 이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뭐 많이는 안 심었어도 이제 세 판을 심었는데, 지금 이게 먼저 영상 찍으면서 이제 뽑아놨던 거고, 제가 이제 오늘 저거랑 요거랑 또 하나를 이제 뽑아봤습니다. 근데 이 양파가 이제 수확 시기가 되면은 이게 여가 밑에가 이렇게 좁지를 않고 이게 같이 다 커가지고 둥그렇게 이제 동그랗게 돼야 이게 이제 수확 시기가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직 수확 시기가 안 됐기 때문에 위에는 어느 정도 원형을 갖췄는데 밑에가 지금 이제 동그랗지가 않고 약간 밑에가 기르면서 밑에가 좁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앞으로 일주일 정도 더 이제 수분을 빨아먹고 양파가 더 커서 이거 비슷하게 동그랗게 돼야 이제 수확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느 분들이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왜 양파가 이 동그랗지 않고 약간 길쭉하냐고 하시는데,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올해 가물어서 수분을 못 빨아먹어서 이 양파가 동그랗지가 못하고 아직도 크는 과정이라 밑에가 이제 조금 끼고 좁은 겁니다. 그래서 그게 수분을 빨아먹고 컸으면 동그랗게 될 건데 나이는 먹고 날씨는 가물고 이제 그러니까 할 수 없이 그냥 말라버려 가지고 양파가 동그랗지가 못하고 밑에가 조금 빨고 이제 좁고 이제 기른 겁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 뭐 퇴비도 그렇게 많이 낸 거 아니고 그냥 이제 봄에 심었을 때 여러분께 영상도 올려드리고 좀 여러 가지 보여드리려고 양파를 심었습니다. 그래서 저 앞에 이제 두 판 반을 심은 거는 며칠 전에 이제 수확을 다 해서 이제 하우스 안에다 널어놨고요. 이거는 이제 그냥 늦게 3월 15일경에 심은 건데 그냥 이렇게 이제 양파 비닐로는 아니고 녹색 비닐로 8구목짜리를 여기다가 이제 1m 60에 8구목 뚫은 거를 이제 이게 대파 심으면 굉장히 좋은데 봄에 그냥 양파를 꾹꾹꾹 눌러만 놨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양파가 이렇게 커가지고 여기서 또 수확을 이제 많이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전부 한 개씩 안 심고 한 판은 막 그냥 양파 묘를 기를 때 하나씩 기른 양파 406구가 있고 이제 또 이제 128구가 있고 이제 120, 162구 양파 이제 그 모판이 세 가지를 기르는데 그냥 128구에 두세 개씩 들은 거를 일부러 이만큼 컸을 때 이제 이 양파 김치를 해 먹으려고 여기다 요만큼은 총총 심었는데 다음에는 제가 막 두 개, 세 개, 한 구멍에 두 개, 세 개를 그냥 심어놨더니 두 개, 세 개가 서로 이제 밀어가면서 막 커가지고 이 동그랗지 않고 약간 찌그러졌어도 그냥 요 찍어도 두 개, 세 개씩도 큰 것도 같이 큰 거 보면 아주 많이 컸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 가을에 이제 10월 달부터 양파를 이제 심는데 이제 저장 양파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자생 양파가 있고, 또 헬싱키호 항암 성분이 들어있는 그 좋은 양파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양파를 이제 올해 또 택배로 이제 저희가 전국에 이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양파는 이제 추운 지방 같은 경우는 겨울에 너무 음지 같은 지다 따뜻하지 않은 곳에서는 양파를 심으면은 영하 15도, 18도 이상 가면은 조금 동해 피해도 받고 그러니까 반드시 이제 그 동해 피해를 안 받게끔 왕겨를 뿌려주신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강선을 꽂고 턴넬을 해서 환기구멍을 양쪽으로 뚫어 놓으시든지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봄 양파를 늦게 심었는지도 이제 물론 여기 이제 감자 물 댈 때 한 두서너 번 정도 이제 뿌려줬지만 이게 또 비닐로가 구멍이 다 요만하긴 해도 양파가 꽉 막아가지고 이제 물도 잘 안 들어가는데 그래도 안 뿌린 것보다는 좀 물을 뿌렸더니 그래도 그걸 물을 빨아먹어서 이 정도까지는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이제 한 일주일에서 열흘 있다 양파 캐면은 그때 한번 다 여기다 캐서 놓고서 이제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최종 얼마나 컸는지 이제 그것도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두 개, 세 개씩 이제 심은 거는 하나씩 심은 것보다 이제 작으니까 이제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께 이제 알려드리고 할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가을에 양파를 못 심으셨으면 봄에도 일찌감치 해동됐을 때 전에 땅만 녹으면 퇴비하고 석회하고 부흥사하고 마그네슘하고 뿌리고 노타리를 치시든지 아니면 갈기로 치시든지 아니면 삽으로 파든지 해서 판판하게 해고서 이렇게 비닐로 좀 깔고 한 판이고 두 판이고 심으시면 이렇게 양파, 좋은 양파를 캐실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온 봄 양파 이렇게 잘 되는 건데 생전 처음 봤네.